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영웅스킨 탐방을 하려고 합니다. 내일 되면은 확장팩 카드깡하고 꾸준하게 정규전 영상이 올라갈 거니까 꼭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여왕 아즈샤라는 이번에 가라앉은 도시로 향해 팔만 원짜리 묶음 상품에 들어있고요. 오늘은 좀 짧게 아즈샤라의 등장 모션, 감정 표현 그것 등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가볼게요. Go!
여왕 아즈샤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와, 뭐야?
금에 있는 모든 것은 쓸어버리겠다.
와, 뭐야? 와, 야. 등장 모션 존나 이쁘, 와, 등장 모션 너무 이쁜데? 그럼 아즈샤라의 감정 표현 여섯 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여왕이 보고 있다.
오, 역시 여왕이니까 보고 있다고 하는 건가? 칭찬.
꽤 인상 깊건.
여, 감사.
너도 쓸모는 있건.
오, 여왕으로서 자비를 베풀어 주겠다. 오, 괜찮은데? 감탄.
놀라워.
오, 에, 여왕님이 놀라실 게 있나? 이런?
그건 눈 감아주마.
오, 괜찮아. 너가 실수했지만 내가 봐주겠다. 아, 좋아. 위협?
위협을 쫓는 과정에 희생은 불가피하다.
오, 좀 무섭네, 말이. 영능 한번 써볼게요. 두근두근. 오, 뭐야? 오, 약간 옛날 죽기 제이나랑 비슷한데 느낌이? 일단 써볼게요. 오, 뭐야? 그래, 화-, 저런 일반적인 화작이랑 다르지. 한 번 더. 오, 생긴 게 얼음처럼 생겼는데 물이, 물이었네? 한 번 더! 오! 존나 찰진데? 죽는 대사는?
다음번 다를 것이다.
오, 이렇게 오늘은 잠깐 짧게라도 여왕 아즈샤라의 등장 모션, 감정 표현 여섯 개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럼 가볼게요. 안녕!